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의 생태계 확장을 포함한 최신 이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소식이 전부 다 긍정적인 소식이오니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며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플이 싱가포르에 기반을 둔 초기 단계 벤처 캐피털 펀드인 블록체인 파운더 펀드에 전략적 투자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이번 투자는 전 세계적으로 블록체인 기술 채택을 가속화하려는 리플 노력의 일환으로서 블록체인 파운더 펀드, 줄여서 BFF는 탈중앙화된 미래로의 전환을 간소화할 인프라와 제품을 구축하는 잠재력이 높은 초기 단계 회사를 지원하는 데 사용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BFF는 주요 금융기관을 포함하여 업계 리더, 투자자 및 패밀리 오피스의 지원을 받아 100개가 넘는 포트폴리오 회사가 주로 웹3 환경에 중점을 두고 있어 BFF는 신생기업을 확장할 수 있는 수단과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업계 최고의 벤처 캐피털 펀드로 입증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리플의 지원은 BFF가 강력한 설립자와 강력한 성장 잠재력을 가진 광범위한 회사에 투자하는 동시에 스프린터렌즈, 도가미, 크레이언과 같이 이미 업계에서 명성을 얻고 있는 기존 포트폴리오 회사를 계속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되죠. 이에 리플의 수석 부사장인 브룩스 엔트위슬이 말하기를 블록체인 기술이 산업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스타트업이 블록체인 기술의 잠재력을 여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 블록체인 파운더 펀드와 협력하여 글로벌 시장을 위한 실용성을 갖춘 세계적 수준의 제품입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고 BFF의 관리 파트너인 엘리 메드아버지 역시도 한마디 거들었는데 업계에서 가장 저명한 업체 중 한 곳에서 받은 지원에 매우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 혁명의 최전선에 있으며 리플과의 파트너십은 차세대를 더욱 주도할 것입니다. 기업가를 발굴하고 새로운 시장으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번 BFF에 대한 투자를 통해 리플은 전 세계적으로 블록체인 기술의 채택을 가속화하기 위한 중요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웹3 및 암호화 공간에서 초기 단계에 있는 회사들의 잠재력을 끌어올려 혁신을 주도하고 분산 기술의 미래를 형성하는 웹3 생태계를 더욱더 활발히 할 것으로 기대되어 리플이 웹3 생태계의 리더로 우뚝 서는 기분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 파트너가 아프리카에서 국경 간 전송을 제공할 수 있는 라이선스를 획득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리플의 파트너이자 아프리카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결제회사 중 하나인 플루토웨이브는 동아프리카에서 사업을 확장할 수 있도록 루안다 국립은행으로부터 전자화폐 발급 및 송금 라이선스를 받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라이선스를 통해 회사는 결제 서비스 제공업체로 기능하고 입금 및 출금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외에도 플루토웨이브는 거주자에게 전자자금 이체와 inbound 및 outbound 송금 서비스를 제공하며 국경 간 전송 솔루션인 Send by 플루토웨이브를 비롯한 여러 제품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비즈니스용 플루토웨이브 외에도 인보이스, 체크아웃, 결제 링크 스토어를 제공하여 개인과 기업이 호황을 누리고 있는 전자상거래 시장을 활용할 수도 있죠. 이에 플루토웨이브의 설립자이자 CEO인 엘러거 벵거 지비 에그블러는 회사가 첫 번째 거래를 촉진한 이후로 아프리카의 모든 부분을 연결하고 대륙을 세계에 연결한다는 비전에 매우 전념하고 있다 라고 언급하며 동아프리카 전역으로 확장할 포부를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플루토웨이브는 작년에 시리즈 D 라운드에서 2억 5천만 달러를 모금하여 단 12개월 만에 기업 가치를 30억 달러로 3배로 늘렸고, 그 전에는 2021년 3월 시리즈 C 라운드에서 1억 7천만 달러를 모금하여 가치를 10억 달러로 올렸었죠. 그만큼 발전 가능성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움직임은 XRP를 대중에게 더욱더 가깝게 노출시켜 XRP에 대한 채택을 가속화할 수 있어 리플의 생태계가 아프리카에서도 크게 넓혀지고 있는 기분 좋은 소식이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가 리플과 SEC의 재판 결과에서 리플이 승소할 경우 XRP 재상장에 대해 언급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코인베이스의 최고 법률 책임자인 폴 그루얼은 판사가 리플에 유리한 판결을 내릴 경우 XRP 거래를 재개할 수도 있다는 견해를 밝혔는데, 그러면서 말하기를 다만 판사의 법적 근거, 항소법원의 판결 철회 여부에 대한 코인베이스의 자체 평가 등 몇 가지 조건에 따라 결정될 것이라고 말하며 리플의 확실한 승소에 선을 그었습니다. 많은 것이 법원의 판결에 따라 달라질 것이며 일부 사람들에게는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만 상장 기업으로서 연방법원의 소송 대상이 되는 모든 토큰에 대해 신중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게 회사 측의 입장입니다. 또한 여기에 더불어 폴 그루얼이 말하기를 법원은 SEC의 주장에 구멍이 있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라며 간접적으로 SEC를 비판하는 멘트도 더해주었고, 또한 결과와 무관하게 패소 측은 항소를 할 것이기 때문에 이 사태는 더 오래 지속될 수 있다 라고 진단하며 혹시 모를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현재 이처럼 리플은 현재 진행 중인 소송에 대한 리스크만 사라진다면 코인베이스 재상장부터 앞선 생태계 호재들까지 같이 영향을 받아 시세는 무난하게 우상향을 그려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리플 측은 이미 소송 리스크가 있는 미국 이외에 다른 지역에서 사업을 크게 발전시키고 있기 때문에 혹시 모를 소송 리스크에도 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2년만 지나도 리플의 지금 현재 가격이 그리워질 시기가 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만큼 리플의 전망은 좋다고 보고 있기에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이 점 명심해 주시길 바라고요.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